안녕하세요, 오까네티비 맹소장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 연구소를 탐방 다니느라 밖에서 계속 촬영을 하다가 이번 시간에는 잠깐 쉬어가는 타임. 네, 그동안 지난 영상에서 올라온 댓글들 중에 피팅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구독자님들의 요청에 따라서 이번 가을 오까네에서 굉장히 핫한 잘 나가고 있는 상품들과 정말 꾸준히 계속 사랑을 받고 있는 베스트 상품을 같이 피팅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까네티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코디할 의상은 현재 오까네 온라인에서 굉장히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는 원 플러스 원 상품인 레스모어 맨투맨입니다. 이게 안타깝게도 현재 오프라인 연구소에서는 판매가 되지 않고 있어서 오직 온라인상으로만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 오시는 고객님들도 그렇고 저 역시도 그렇고 굉장히 궁금해했던 상품인데 오늘 영상을 보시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 플러스 원이기 때문에 제가 딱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해봤고요. 요게 핫한 아주 뜨거운 상품이면 이제 베스트, 요게 맞춰서 입을 수 있는 하의는 요게 어울리는 짧은 인사 스판 블랙 팬츠고, 요거는 슈퍼 스판 데님 팬츠입니다. 둘 다 마찬가지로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상품이고 신축성이 둘 다 굉장히 좋아서 이 맨투맨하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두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어울리는 이제 아우터 개념으로 잠깐 걸칠 수 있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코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지금 이렇게 입고 나왔습니다. 와, 제가 이렇게 지금 옐로우 색상으로 피팅을 해봤는데요. 정말 군더더기 없이 그냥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dailylook입니다. 맨투맨 생지 원단 데님 팬츠 이렇게 입고 뭐 어디든 다닐 수 있지 않을까요? 정말 기본적이고 정말 누구나 입을 수 있고 누구나 소화할 수 있고 남들 의식 살짝 되긴 하지만 그래도 원 플러스 원이기 때문에 하나는 이렇게 밝은 거, 또 하나는 기본적으로 입을 수 있는 살짝 어두운 거. 요거는 그냥 기본적인 라지, 엑스라지 이렇게 묶여있는 사이즈입니다. 제 스펙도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몸무게가 지금 이제 가을이고 너무 음식들이 요즘 너무 맛있어갖고 많이 먹었어요. 와, 백 킬로그램 줄었더라고요. 영 점 일 톤이 됐습니다. 딱 라지, 엑스라지를 입어도 전혀 뭐 껴보인다 이런 느낌이 없어요. 바지는 투 엑스라지, 네, 삼십육 사이즈 입었고요. 지금 봤을 때는 약간 좀 타이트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근데 스판이 진짜 엄청난 녀석입니다. 이거 전혀 불편한 거 없고요. 한번 보여드려도 이거 이런 늘어나는 거 스트레치 전혀 문제 없고 입다 보면 늘어 늘어 늘어나요. 이게 헐렁헐렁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처음에 약간 좀 부끄럽더라도 허리가 불편하지 않는 선에서 요런 핏으로 입어주시는 게 나중에 오래오래 입을수록 더 자연스러워지고, 요거 디테일 한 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자면 스무스 스무스 스무스하지 않게 요렇게 자수로 포인트가 살짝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옷의 좀 특징이, 아, 제가 입어봤는데 안감에 이게 기모가 살짝 아주 얇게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시월달이지만 지금은 요거 하나만 입고 다녀도 어떤 분들은 좀 땀이 많이 나는 고객님들은 아, 덥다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구매하실 때 그거 유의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밝은 버전이고, 두 번째 버전 한번 또 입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지? 갑자기 이게 옷이 튀어나왔네요. 요거 요렇게 입었을 때, 아, 나 도저히 이거 밝아갖고 나 이러고 못 돌아다닌다, 이거 창피해갖고 나 이거 병아리도 아니고 못 다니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우터 걸쳐가지고 요렇게 딱 입어가지고 병아리 같은 모습을 살짝 커버하셔도 돼요. 요거는 이제 비컴 체크 후드 셔츠라고 하는 오까네에서 굉장히 잘 나가는 상품이고, 이렇게 모자가 포인트로 되어 있는 체크 후드 셔츠예요. 요런 식으로 레드와 옐로우와 블루의 조합, 이거 끝났다고 봅니다. 실패할 수가 없는 그런 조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원 플러스 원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골랐던 약간 다운되는 톤으로도 한번 코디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갈게요. 짠! 아, 바로 이 조합입니다. 처음에 입었던 그 상큼 발랄한 그 조합에서 지금은 이렇게 딱 세련되고 한 톤 딱 다운된 듯한 느낌인 블루 블랙. 이 블루 블랙 조합은 꿀조합이죠. 전혀 칙칙하지 않고 다리도 훨씬 더 날씬해 보이죠? 사이즈는 마찬가지로 밑에는 삼십육 사이즈 입은 거고요. 짧은 인사 요 스판 바지도 스판이 엄청나게 많은 제품이기 때문에 입다 보면은 마찬가지로 얘도 조금 조금 늘어나요. 헐렁헐렁해지니까 타이트하게 입어서 이렇게 연출을 하시는 게 좋아요. 뭐 여기다가 예를 들어 뭐라도 이렇게 걸쳐가지고 조금 다른 느낌으로 해서 볼 수가 있는데, 어, 뭐야, 이게 자꾸 어디서 이렇게 옷이 자꾸 날라와요. 응, 요거 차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맨투맨에 이렇게 바지랑 연출했는데 어떠세요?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예요. 인싸들은, 해피들은 이러고 다녀도 돼요. 꾸민 듯 안 꾸민 듯 올드하지 않으면서 좀 멋을 낸 이런 코트에다가 맨투맨 스니커즈 예, 예, 예쁜 거 포인트로 하나 신고 충분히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오까네 판매하고 있는 리더스 트렌치 코트라고 검색, 오까네 창에 리더스 검색해 보시면 가을에 또 이렇게 멋진 코트 하나 장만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렇게 오랜만에 피팅을 해보고 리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으로 좀 기회가 되고 시간이 더 많다면 여러분들이 좀 더 오까네 옷을 쉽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도록 작게나마 도움이 되는 저 맹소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고객님이 커지면 오까네 옷은 더 커집니다. 지금까지 오까네티비 맹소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